안녕하세요. 아산시 장애인체육회 김연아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좌식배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좌식배구는 일반 입식배구와는 다르게 앉아서 하는 스포츠 경기이며 절단장애 및 기타 장애로 구성하여 만들어진 스포츠이고 비장애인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첫 시간에는 좌식배구의 가장 중요한 움직임과 기본 기술인 오버핸드와 언더핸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움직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편한 자세로 앉도록 합니다. 양쪽 손이 바닥을 짚고 상체 힘과 엉덩이 힘을 사용하여 좌우, 앞뒤 움직이도록 합니다. 다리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다리를 사용하면 더 멀리, 더 빠르게 움직임을 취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에 대해 잘 배우셨나요? 오버핸드와 언더핸드를 잘 하기 위해서는 움직임이 잘 돼야 다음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기술인 오버핸드와 언더핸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마 위에서 주먹 한 개의 거리를 두고 손 모양을 삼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 삼각형을 만들어 줄 때 엄지와 검지가 서로 붙지 않게 만들어 줍니다. 손 모양이 갖춰졌다면 엄지손가락은 공을 받쳐주고 나머지 손가락과 엄지를 사용하여 팔꿈치를 피면서 공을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손가락의 모양이 오므려지거나 엄지손가락이 혼자 나와 있는 것은 좋지 않는 오버핸드 자세이므로 큰 삼각형 모양에서 작은 삼각형으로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버핸드를 하고 난 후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해 다시 양쪽 손은 바닥을 짚고 움직임을 취하도록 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제자리에서 오버핸드 다섯 개 정도 해보겠습니다.
양쪽 골반 사이 기준으로 가슴 밑으로 팔을 뻗어 오른쪽 손, 왼쪽 손 구분 없이 포개서 잡아줍니다. 공이 오면 팔꿈치는 쭉 펴고 공이 맞는 위치가 손목 기준에서 위로 십 센티미터 정도 맞춰 상체 힘과 뻗은 팔 힘을 동시에 사용하여 가슴 앞에까지만 팔을 올려 공을 밀어줍니다. 여기서 공을 올린다고 팔 위치가 가슴 위로 가버리면 공이 뒤로 가거나 보내고 싶은 곳으로 절대 가지 않습니다. 언더핸드를 하고 난 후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해 다시 양쪽 손은 바닥을 짚고 움직일 준비를 취하도록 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제자리에서 언더핸드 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인 움직임과 오버핸드와 언더핸드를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격 기술인 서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